생방송이 너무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여러분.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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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엄마, 그런데 어, 내가 약 사러 갔어.
아, 아, 약 사러 갔어? 그 약 사왔어?
어, 그런데 음, 약 사러 갔는데 아빠랑 같이 헤이지니 스티커 사왔어요.
응. 이제 노크도 안 하고 들어왔네? 어. 아빠랑 같이 헤이진이 언니 스티커 사왔어요?
네.
헤이진이 언니 스티커 누가 사줬어요?
어, 아빠가 내가
아빠가 돈이 있어?
네.
그래?
네.
그렇군요. 엄마 약 산 건 어디 있는데요? 엄마. 채아야. 채아야. 어, 채아가 어디 갔지? 아니, 왜 갑자기 채아가 사라졌... 다 닫으면 너무 깜깜하니까 조금 열어놓은 거예요. 무서운 거야. 어, 채아! 어머, 채아 없어졌는데? 채아야. 여기 있네.
까꿍.
여기 있었네. 아니, 갑자기 사라져서 엄마는 뭐, 너 저기 <laughs> 깜짝 놀랐다. 근데 엄마 약 사온 건 어딨어요?
야, 사온 거 아빠가 있어.
아빠가 엄마 약 다 먹어버리면 어떡하지?
아, 아, 내일 먹으면 어, 아빠가 안 먹을.
내일 먹으면 아빠가 안 먹는다고?
응.
채아 오늘 영어 선생님이랑 뭐 하고 놀았어요?
아, 뭐 배웠는데 좀 모르겠어. 나, 어, 뭐 없나?
뭐, 뭐, 뭐가 없냐고?
응.
뭐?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아짜 이렇게 애교가 느려, 늘었어.
가자.
과자?
응, 가자.
애교는 누구한테 배웠어?
가자.
과자?
아.
채아 과자 먹고 싶어?
응.
채아 엄마 선물 줄게요.
네.
으쌰쇼.
있어.
이모가 준 선물인데 이거 진짜 이쁘더라. 하나, 둘, 셋. 엄마인데? 아, 장난이야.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엄마 뽀뽀가 선물인데? 장난이야. 다시. <laughs> 마지막. 하나, 둘, 셋. 짜잔. 뭐야 이게?
목걸이도 있고, 어, 목걸이 반지.
어. 어, 이모가 채아 선물 준 거야. 채아 이모들한테 한번 보여줘.
네.
여러분 이거 보세요 해줘야지.
여러분 이거 보세요.
맨날 유튜브 따라해요. 유튜브 보는 거. 채아야, 우리 아까 연습한 거 있었지? 해볼까? 시작.
이모 삼촌 물레해요.
음, 이모 삼촌들 추석 잘 보내세요. 하기 싫대요. 엄마가 얘기할게. 자, 이거 가져가서 놀아요.
응.
엄마 뜯어줄게요.
네.
자, 이렇게 들고 가면 돼. 쉽게 열 수 있어.
네. 네.
하나, 하나, 둘, 셋! 으이샤.
안녕 채아야. 안녕 채아야. 일로 오세요.
채아, 저기 아빠다.
아.
아, 어.
괜찮아 채아야. 삼촌 괜찮아.
야, 이제 너 몸으로 웃길라 그러냐?